오늘은 무교절의 약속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아, 일교구는 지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두 가정에 대한 천국 환송을 아, 잘 섬겨드리고 감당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천국 환송의 절차들을 어, 감당하게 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큰 게 있어요. 어, 왜 그러냐면 그곳은 내 사랑하는 가족이 이제 마지막을 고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아, 그런 시간에 우리들이 가서 어떤 위로를 드릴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고 또 고민을 하지만 여전히 그곳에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평안이 있으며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넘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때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그것이 그곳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들이 얼마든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바라건대 오늘 이 새벽도 그렇게 주님의 은혜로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되는, 그렇죠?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자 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가를 듣기 원하시는, 또 듣게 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게 듣게 되어지는 우리 모두에게 지난 주일날도 우리가 담임 목사님 통해서 꺼지지 않는 복음의 등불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죠. 예, 기억하시지요? 그 은혜를 붙들고 계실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복음의 등불이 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어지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복음은 절대 꺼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심지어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사도들이 있었는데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그 대적이라고 할 수 있는 가말리엘로부터 구원을 받는 역사, 오히려 놓임을 받게 되는 역사가 주어지죠. 또 거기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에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어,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사자굴에 갇혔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려고 기도를 열심히 하다가 다 사자굴에 갇혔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그 사자굴에 갇힌 사건을 통해서 나의 대적들이 한꺼번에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났죠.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마틴 루터에 대한 얘기도 해주셨습니다. 마틴 루터, 네, 분명 복음을 위해서 핍박을, 엄청난 핍박을 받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의 이름이 영원토록 남겨지는 복된 이름이 되었습니다. 우리, 우리 모두가 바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그렇게 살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 세월이, 나에게 주어진 세월이 나의 모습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나이가 많아서 얼굴 피부는 좀 어, 예전엔 탱탱했던 피부가 조금 쭈글쭈글하기도 하고 연약해지기도 하고 어, 몸도 약해지고 여러 환경들이 나타날 수 있지만 내 안에 있는 진리는 그렇게 나를 바꿔가는 세월도 바꾸게 된다. 믿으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환경도 바꾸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나를 살리는 길인 줄 믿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존재들을 살리는 역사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창세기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아멘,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노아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노아의 가족은 당연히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방주로 들어온 모든 짐승의 생육과 번성도 다시금 노아의 가족을 통해서, 노아를 통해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계속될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간다라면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의 역사는 내게서는 사라진다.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이 온 세상을 여전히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온 우주에 넘치도록 흘러가지만 나에게는 없어집니다. 바로건대 우리 모두는 그 말씀의 주인공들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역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오늘 말씀 삼육에서는 무엇이라 부르냐면 무교절의 약속이란 통해, 약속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구별된 삶, 구별된 존재, 구별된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창, 출애굽기 십삼 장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아멘. 이 유교병과 무교병을 단지 무엇을 넣었다 안 넣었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한다면 너무 제한적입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싶은 것은 구별된 삶, 유교병을 먹는 사람과 무교병을 먹는 사람에 대한 구별된 삶, 무교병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힘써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바로 그런 삶, 그것이 바로 구별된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자리로 초청하고 계신다는 거죠.
맛있는 빵을 먹었냐, 떡을 먹었냐, 맛있는 음식, 여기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별하고 계신다는 것, 나를 선택해 주셨다는 것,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된다는 사실, 이것을 부여잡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를 구별하신다는 것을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나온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바로 이렇게 구별하는 역사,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히 주시는, 선택하여 주시는 이 아름다운 역사가 오늘 우리는 비록 무교절은 지나지 않지만 이 무교절이라는 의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구별된 존재로 다시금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고백과 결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바로 진정한 무교절이요, 무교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만 바라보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으로 한번 찬양을 해보기 원하는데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 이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분명히 이렇게 구별된 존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우리는 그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 뜻대로 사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는 역사가 있더라도 그 길로 끝까지 달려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무교병 또 무교절을 묵상하게 되니 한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한 가지 고민이 찾아왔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누룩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넣느냐 안 넣느냐를 구분하지 않습니다만 이 누룩에 대한 고민이 찾아왔습니다. 지난 월요일에도 화요일에도 계속해서 이 누룩이 죄와 부패의 상징이다라고 말씀을 들어왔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무교병을 통해서 구별된 삶, 곧 누룩과 같은 죄를 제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는 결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누룩이 우리가 알고 계신 분도 계시듯이 이 죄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죠. 죄만 의미하는 거라면 아 이거 죄 버리면 되지, 어, 없애버리면 되지 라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에 갖다 놓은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이게 죄라고만 얘기하면 우리는 죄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은 뭐라고 나오냐면 이게 천국이래요. 뭐 어떻게 합니까? 누룩 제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게 고민이 되는 거예요. 분명히 이 누룩이 천국의 비유로 사, 사용되고 있고 이 천국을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 이것은요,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누룩이라는 것이 분명히 똑같이 주어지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지옥과 같은 삶, 죄로 말미암아 지옥으로 갈 수 없는 어떤 삶이 주어지고 어떤 사람에게는 이 누룩으로 같은 이 상황을 통해서 천국을 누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지옥이십니까? 천국이십니까? 아, 지옥이십니까? 네, 아멘 하시네. <laughs> 절대 하면 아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laughs> 아무리 졸리셔도 아무리 피곤하셔도 지옥입니까? 그러세요. 그래서 아멘 그러시면 어떡해요? <laughs> 우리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천국이에요. 천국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천국과 같은 삶을 우리가 살기를 원하신다면 누룩으로 불풀을 여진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기에 힘을 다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영역이 진정 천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구별하셨는데 나는 구별된 삶을 못 살면 나는 지옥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별하셨으면 나도 구별된 삶을 살겠다, 살겠다고 결심하시면 내 삶이 천국이 되는 줄 믿습니다. 바라건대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천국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땅에서 떠날 때만 천국이 아니라 여기서도 천국을 누리셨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손 붙잡고 그렇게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삶, 주님 한 분만으로 구별된 삶으로 우리 모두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진정 구별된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구별해 놓으셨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지옥 갈 거라면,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너무 고통과 슬픔뿐이라면 하나님께서 구별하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오늘 반드시 그 구별된 아름다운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고백으로 다시 한번 찬양을 한번 해보기 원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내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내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아멘, 아멘. 우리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을 찬양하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교절 약속이 가져되는 구별된 삶인 줄 믿습니다. 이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날마다 천국 같은 삶이 허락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허락된 삶을 뚜벅뚜벅 걸어가게 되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주어질 축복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무교절절 같은 삶을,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면 이스라엘에 주어졌던 포로시대가 있었으나 그 포로시대 속에서, 그렇게 아픈 시간 속에서도 다니엘과 에스더 같은 존재가 허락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니까 이 다니엘도 구별하는 삶을 살지요. 세상 것과 구별하는 삶. 에스더도 죽으면 죽으리라 나를 구별하는 놀라운 삶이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허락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자녀를 통해서도, 우리 교회에, 우리의 다음 세대를 통해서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우리의 구별된 삶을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곧 우리 피티엘이 다가옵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마음껏 후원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구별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우리의 다음 세대도 우리처럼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께서 구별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돼서 여전히 이 민족을 책임지고 여전히 이 세계 열방을 감당하게 되는 우리의 다음 세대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